예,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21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21장 1절에서 14절까지, 그래서 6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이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아멘. 예, 어제까지 우리가 20장까지 살폈는데 이 21장부터 마지막 24장까지는 이 사무엘하를 세 부분으로 나눌 때 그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장들입니다. 근데 특징이 있다라면 21장에서 24장까지는 어떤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연대기적으로 그렇게 기록한 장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오늘 21장과 22장은 다윗의 이 통치 초기에 벌어졌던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1장에서 24장까지는 일종의 어떤 그 사무엘하의 부록에 해당되는 그런 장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14절까지에서는 다윗의 초기 그 통치 기간에 벌어진 3년 기근의 원인이 그의 전왕인 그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기근이 내려졌고, 그것에 대한 그런 조치로 사울의 자손 7명을 죽이는, 그래서 그 기근이 풀리는 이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의 시대에 3년 연속 기근이 있었다라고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윗의 통치기간 어느 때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여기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데, 7절에 보면 이 기브온 사람들이 사울의 자손 7을 내놓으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다윗이 므비보셋을 아끼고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다윗이 앞에 그 사무엘하 9장에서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서 그의 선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므비보셋의 존재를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건 이후입니다. 그리고 또 그 므비보셋에게 호의를 베푼 이후이고 또 동시에 압살롬의 반란 이전의 그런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기적으로 이 사건을 배치한다면 사무엘하 10장에서 15장 사이 이 중간 어느쯤에 일어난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3년 내리 이 기근이 전국을 강타하자 다윗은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그 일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여쭙습니다. 다윗은 신정왕국의 이 왕으로서 자신의 나라에 일어난 이 전국적인 이 기근의 원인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해서 얼굴을 돌리신 결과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그 문제의 원인을 묻고 답을 찾는 이런 어떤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신앙관을 잘 드러내고 있다 볼 수 있죠. 이런 다윗의 그 질문에 하나님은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그가 피를 흘린 사건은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기브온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은 사울이 내렸지만 그것을 집행한 사람들은 사울의 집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이 언제 기브온 사람을 죽였는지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성경에는 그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뒤에 5절에 이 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이렇게 통해서 볼 때 사울은 분명히 과거 이 여호수아 때 기브온과 맺었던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었던 그 조약을 깨고 기브온 주민들을 불법적으로 죽이고 그들을 그들의 고향에서 쫓아내는 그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그 목적이 여기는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열심 이렇게 나와 있지만 그 기브온 사람들을 쫓아내고 거기에다가 이 자기 집안의 사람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첨언하고 있는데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이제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사울과 그의 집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다라고 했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차원에서 이 3년 연속 기근이 생겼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이 기브온 거민의 피를 흘린 책임을 사울만이 아니라 사울의 집안에도 이렇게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절에서는 기브온 족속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다. 그리고 아모리 사람 중에 남은 자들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다른 곳에서 이 기브온 사람들은 히위 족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나안의 7족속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히위 족속이었는데, 한 족속이. 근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하기 전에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사람들 중에 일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상적으로 그냥 아모리 사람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히위 족속 이렇게 더 특정지어서 말하지 않고 통칭으로 불리는 아모리 사람의 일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에서 보면 9장에 보면 그 가나안 정복을 막 해나가고 있는 과정에서 기브온 사람들이 보니까 이거 뭐 완전히 이스라엘이 파죽지세로 이 가나안 땅에 그 여러 왕들을 막 죽이고 전멸시키는 이런 일이 있었단 말이죠. 그 여호수아에 보면 31명의 왕들을 죽입니다. 그런 일이 막 벌어지니까 기브온 족속도 이제 그들에 맞서서 싸우기보다는 그렇게 했다가는 우리도 다 죽겠다 싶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이죠. 멀리서 온 것처럼 이 곰팡이가 난 빵과 또 그 해진 그런 신발들을 신고 멀리서 온 것처럼 그렇게 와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죠. 그래서 속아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께 그 기브온 족속과 조약을 체결하는 것을 묻지 않고 그냥 덜컥 조약을 체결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을 그 종으로 삼게 되는데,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살아난 이 기브온 사람들을 사울이 죽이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무래도 사울은 이 이스라엘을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으로만 구성된 그런 단일 민족을 이루기 위한 그런 열심 때문에 이렇게 그들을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을 깨고 그들을 죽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맺은 조약이기 때문에 그 조약은 반드시 지켜져야만 했던 건데, 그가 이런 극단적인 민족주의에 빠져서 그들을 죽이는 이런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명백히 죄였기 때문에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자신이 어떻게 하면 이 사울의 죄를 속죄할 수 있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여호와의 기업, 즉 이스라엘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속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어떤 보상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제 묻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비록 자신의 잘못으로 벌어진 일이 아니었지만 자신이 이스라엘의 신정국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신의 통치기간에 일어난 이 기근의 문제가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이 이렇게 속죄를 하겠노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기브온 사람들은 이 근동 사람들의 특이한 그런 특징적인 그런 표현 방법대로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사울과 자신들 사이의 일은 은금에 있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사울의 학살에 대해서 어떤 금전적인 보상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해서 일종의 이들은 이스라엘의 그런 더부살이하는 그런 종의 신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신들은 사람의 생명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다 이렇게 돌려 말해서 이제 사울의 죄에 대해서 어떤 생명으로 그 사울의 죄에 대해서 보상을 받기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들의 요청을 허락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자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그 자손 중에 7명을 내어주시면 그의 고향인 기브아에 가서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목을 매달아 죽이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통해서 사울이 여호와의 언약을 깨고 죽인 그 자신들을 죽이고 고향에서 쫓아낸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묻겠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 기브온 사람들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사울의 자손 가운데서 7사람을 내어주어야만 했는데 그가 므비보셋을 아껴서 그를 빼고 7명을 내어줍니다. 이것은 그가 요나단과 맺은 언약 때문이었음을 더 덧붙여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므비보셋은 빼고 사울의 자손 중에 7을 내어줘야만 했는데 그 일곱은 아야의 딸인 리스바와 사울 사이에서 낳은 두 아들을 내어줬습니다. 먼저. 그 얘기는 이 리스바는 사울의 첩이었죠. 그래서 사울과 리스바 사이에서 낳은 아들인 알모니와 또 다른 므비보셋 이 둘을 내어주고 또 사울의 딸 메랍, 사울의 장녀죠. 이 장녀인 메랍과 그의 남편 바르실래 사이에 난 5 아들을 붙잡아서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어줍니다. 이 메랍은 원래 다윗과 결혼을 전제로 그렇게 결혼 지참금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가져오면 메랍과 결혼시켜주겠다 했던 그 사울의 딸 아니지 않습니까? 딸이잖아요. 근데 그 딸을 이제 다윗에게 주지 않고 바르실래에게 줬는데 그 둘 사이에서 낳은 아들 다섯을, 그래서 총 7명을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주게 된 겁니다. 그러자 기브온 사람들은 이 일곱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을 매달아 죽였는데 그때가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한 때 이렇게 말을 하는데 뭐 태양력으로 치면 4월 무렵 정도 됩니다. 그러자 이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해서 바위 위에 그 굵은 베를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러니까 하늘 그때까지는 3년 기근이었으니까 비가 내리지 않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시체에 비가 쏟아질 때까지 낮에는 공중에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그 시체를 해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자신의 두 아들을 포함해서 7명의 그 시신을 보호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이 이스라엘 풍습에서 사람이 목을 메어 달게 되면 그 해가 진 다음에 바로 그 시신을 거두어서 매장을 하는 것이 통상적인 방법이었는데 이 7명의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이 사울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인데 이것을 하나님이, 이 속죄 방식을 하나님이 받으신 것에 대한 응답으로 비가 올 때까지 그렇게 시신을 그렇게 매달아 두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그녀가 이 하늘에서 비가 쏟아질 때까지 이 시신을 지켰다고 하는데 이 기간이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뒤에 13절에 보면 다윗이 그들의 시신을 거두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들의 시신의 뼈를 거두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신이 뼈만 남을 정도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매달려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가 올 때까지 최소한 몇 달 동안을 리스바가 이렇게 시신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을 했던 겁니다. 이 소식도 이렇게 시체 옆에서 한스럽고 가련한 생활을 지속하고 있는 리스바에 대한 소문이 다윗의 귀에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마 분명히 이것을 인해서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들의 뼈, 이 7명의 시신의 뼈를 거두고 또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에게서 가져다가 이 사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를 지냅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뼈는 그들이 길보아에서 죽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벳산에 이렇게 그들의 시신을, 목 없는 시신을 이렇게 매달아 놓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의 초기 때 그렇게 사울의 은혜를 입은 적이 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그들의 시신을 거두어다가 그렇게 가져다 놨었는데 그 뼈를 함께 이제 장사를 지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 즉 비가 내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거두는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사울이 그 7명의 그 사울의 후손들을, 자손들을 죽이는 일을 했던 것은 사울에 대한 악감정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것에 대한 이 벌을 이렇게 집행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취했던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우리는 이제 한 가지 신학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분명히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것은 사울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은 사울의 이 통치 당대에 이 죄에 대해서 형벌을 그 죄를 묻고 이런 그 기근이랄지 아무튼 이런 징계를 직접 그 당대에 내리지 않고 다윗 당대에 이 기근을 통한 그런 징계를 내리셨는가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겠는데 가장 합리적인 판단은 하나님께서 사울의 당대에 벌을 내리지 않았던 것은 1차적으로 죄를 회개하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회개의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회개하지 않자 하나님은 벌을 내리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런 자비하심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자 하나님 이렇게 징계를 내리신 것은 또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시대의 범죄를 다윗 시대에 심판하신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 시대와 다윗 시대가 단절된 그런 시대가 아니라 연속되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였다. 이렇게 역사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 죄를 범한 것은 사울과 그의 집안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들만 벌하지 않고 이스라엘 전체가 고통을 받는 기근을, 전국적인 기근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물으셨는가라는 겁니다. 이것은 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 사울의 죄, 즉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맺은 이 조약을 깬 이 사울과 그의 집안 사람들의 죄를 다윗이 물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책임을. 그리고 그의 백성들도 이런 죄를 저지른 것을 이렇게 색출해서 징벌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세웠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것을 집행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정 왕국의 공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대상으로 이런 징계를 내리신 것이다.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엄중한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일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동시에 언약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그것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엄중한 심판을 내리신다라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 맺은 언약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거를 이제 간접적으로 그렇게 교훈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것을 통해서 또 긍정적으로 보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은 반드시 지키신다.
그의 백성들이 그렇게 지켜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도 언약의 또 다른 당사자이신 하나님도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을 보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 언약이 맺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영원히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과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런 상속자로 우리를 삼아주셨다. 이게 새 언약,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맺은 언약의 내용들인데 이 내용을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하는 이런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있는 죄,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삶을, 우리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동떨어져 보이는 것 같이 그런 것과 반대로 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히브리서 기자의 표현대로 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고 한 이런 이 영혼의 닻과 같은 이 소망을 우리가 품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 하나님과 언약이 깨지는 건 아닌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지위를 잃어버리는 건 아닌가? 이렇게 노심초사하면서 불안하면서 이렇게 살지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지키시기 때문에 그런 확신 가운데 우리 하루하루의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교훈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특별히 이 죽은 두 아들과 5명의 이 시신이 훼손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소한 몇 달 동안을 이렇게 밤낮을 가리지 않고 그 시신 앞에서 굵은 베를 펴고 그렇게 슬퍼하면서 그런 수고를, 사랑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던 리스바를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죽은 아들들을 위해서 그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슬픈 그런 헌신을 했다라면 우리가 아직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을 포함해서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그런 눈물의 수고, 사랑의 수고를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교훈받게 됩니다. 죽은 아들을 위해서 그렇게 밤낮으로 몇 달 동안을 그렇게 한다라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다윗이 마음이 움직였단 말이죠.
그렇다면 하늘 아버지, 영혼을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세상이 원하지도 않았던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의 아들을, 그의 독생자를 보내신 사랑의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밤낮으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불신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통치 초기에 있었던 3년 기근이 그 선왕이었던 사울과 그의 집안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것에 대한 그 죄의 징계 차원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것을 알고 다윗이 취한 조치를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에 성실하신 분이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신 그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하나님과 그 언약이 영불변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이 하루도 그 언약이 깨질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불안하며 노심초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의 닻과 같은 그 소망을 품고 우리가 요동하지 않고 견고하게 우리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리스바가 죽은 사람들을 위한 그의 사랑의 수고를 통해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다라면, 우리가 영혼을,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불신 자녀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밤낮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